그래도 그렇게 약간 자기 애가 강하신지.
방송가 방송가.
네, 안녕하세요. 광운대학교 아르마스 취재팀장 이주엽입니다. 네, 제가 작년에 광운대학교 코치님 이남수 코치님께 광운대학교 훈련 세션을 한번 배워봤는데요. 오늘은 그걸 실전에서 써먹어볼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제가 고학년 선수들에게 도전장을 내밀기에는 아직 짬밥이 모자란 것 같아서 신입생 선수들을 모셔봤습니다. 제 왼쪽에는 광운대학교 공격수 서동인 선수 인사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광운대학교 2학번 축구부 서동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리고 오늘 저희의 대결을 골키퍼로서 막아주실 골키퍼 김유빈 골키퍼입니다.
안녕하세요. 2학번 김유빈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네, 바로 진행해 보도록 할까요?
슈팅 대결을 진행하기 앞서 친구들에게 다짐을 물어보았어.
최선을 다해서 다 막아보겠습니다. 화이팅!
오늘 슈팅 대결 다짐이요? 제가 엊그저께 대회 나갔다 온 프리킥 골 장면인데 이거 한번 봐주세요.
이주엽의 프리킥 때렸습니다. 골! 프리킥 득점!
이 정도면 이길만 하지 않을까요?
광운대학교라는 이름에 걸맞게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슈팅 대결을 하는데 친구들이 집중해서 말을 안 해. 그래도 재밌게 봐줘.
와. 나가지 않았어요, 라인? 라인 넘어간 거 아니에요?
슈팅 대결은 서동인 선수의 1대0 승리로 끝났어.
네, 역시 선수의 벽은 높은 것 같습니다. 네, 0패. 어쩔 수 없죠. 선수들한테 한번 제 평가를 받아보고자 합니다. 먼저 서동인 선수부터 평가 부탁드릴게요.
우선 생각보다 제가 너무 못해서 당황했고 그 와중에 선생님께서 너무 잘 차셔가지고 깜짝 놀란 유빈이가 잘 막아줘서 다행이었던 것 같습니다.
김유빈 골키퍼는 어떠셨는지?
생각 외로 너무 잘 차셔가지고 당황했고 한 개 일부러 먹어줘가지고 저. 네.
제가 오늘 슈팅 대결에서 한 골도 못 넣고 졌는데요. 제가 얼마 전에 나간 대회에서도 PK를 실축해가지고 한번 선수들한테 PK를 배워보고자 하는데 어떠실까요? 괜찮으실까요?
네.
잘 가르쳐 주실 수 있을까요?
저도 대회 때 실축 많이 했지만 저도 많이 연습해서 가르쳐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은 선수들한테 PK를 한번 직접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제가 페널티킥을 먼저 차보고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자식의 문제점을 알아보자.
그러니까 실축할 때 봤는데 자세를 보시면 뭐 좀 속임 동작을 써야 되거든요. 근데 보시면 그냥 이쪽으로 찬다 하고 이렇게 차셔가지고 골키퍼가 다 보인단 말이에요. 딱 예를 들면 이렇게 보면은 골키퍼가 서 있으면은 각도를 이렇게 봐야 돼. 이렇게 봐야 돼요. 여기 이쪽으로 찬다는 식으로 속임수를 주고 심리전을 쓰는 거예요.
아, 네.
심리전. 이렇게 심리한다고 찬다 생각하면서 이렇게 톡 때리는 거예요.
한번 페이크를 주고 꺾어 차는 느낌으로.
네. 네.
이쪽으로 차고 싶으면 어떻게 차야 돼요?
이것도 심리 싸움인데 이쪽은
아, 이쪽은 주 코스가 아니어서.
저도 왼쪽 파예요. 왼쪽 파.
발은 어떻게, 디딤발은 어떻게 차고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꺾어 때리기 편하려면은 몸만 이렇게 생각하고 발목은 이 상태에서 이렇게 돌아가야 돼요. 이쪽으로 때리시고 편하게. 네. 근데 미리 발목을 이렇게 돌리면 안 돼요. 그럼 골키퍼가 발 이 각도를 보고 미리 떠요. 예를 들면 여기서 몸을 각도를 가다가 차는 순간에 이렇게 꺾어야 돼요.
템포를 조금 빨리
네. 골키퍼를 속이는 거예요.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그냥 능력 부족이지 않을까.
아, <laughs>
이건 저도 어차피 가르칠 방법이 없네요.
쌤을 그렇게 하시면
이거는 그냥 문제점을 보면은 일단 이거 임팩트가 문제점인 것 같아요. 볼 보고 맞춰야 되는데 원래 이런 걸 초등학교 때 다 익히거든요. 네, 네, 기본기가 살짝 부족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지 않은 느낌이 있습니다.
기본기가 부족하다. 아, <laughs>
디딤발 이 공간을 임팩트를 잘 맞추려면 디딤발 공간을 잘 맞추고 이렇게 때려야 돼. 이런 식으로 맞추면은 이렇게 돼요. 뭔 뜻인지 아시죠?
힘이 잘 안 실린다.
네, 안 실려요. 그러니까 이렇게 이 정도의 공간을 주고 딱 몸을 같이 나가면서 때리셔야 돼요.
아, 같이 나가면서 좀 뻗어 나가는 느낌으로.
근데 방금 또 잘 때리시긴 했는데 운이 안 좋았던 것 같아요.
아, 기본기가 부족하시는 것 같아요.
진행하시면
좋았나요?
Unbelievable! Perfect합니다. 이렇게 하시면 뭐 실축할 일이 절대 없어요.
아, 진짜요?
왜냐?
네.
제가 가르쳤기 때문입니다.
코치가 서동인 선수기 때문에.
저기 때문에 절대 못 늘 일이 없습니다.
아. 네, 오늘 선수들과 슈팅 대결도 해보고 그리고 페널티킥까지 배워봤습니다. 선수들한테 소감 한번 여쭤볼게요. 먼저 골키퍼 김유빈 선수부터 부탁드릴게요.
아까 말했듯이 생각 외로 잘 차셔가지고 놀랬고 또 동현이가 또 잘 가르쳐 드려가지고 또 잘 바로 설득력이 좋으신 것 같아가지고 최고인 것 같습니다.
오늘 촬영은 어떠셨는지,
아, 재밌었어요. 다음에 또 기회가 된다면 또 찍고 싶네요.
그리고 서동인 선수 소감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까 슈팅 대결할 때 좀 당황스러웠는데 다행히 유빈이가 봐준 건 아니지만 제가 잘 차서 넣었지만 이겨서 기분 내심 좋았고, 페널티킥 가르칠 때 한 번에 잘 알아두시고 제가 가르쳤기 때문에 잘 차신 것 같아요. 원래 다른 선수가 가르치면 잘 못 차거든요.
아, 진짜요?
네, 맞아요. 제가 가르쳐서 습득력도 좋으시고 짱이신 것 같아요.
네, 오늘 선수들과 이렇게 영상 촬영을 진행해봤습니다. 제가 군대를 가야 되는데 갔다 와서 계실 거잖아요? 그때 한번 다시 재대결 요청을 드려도 괜찮을까요?
네, 네, 충분하죠.
네, 그럼 2년 뒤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laughs>